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미스트롯 결승전을 봤네요. <laughs> 보면서 미스트롯이 왜 이렇게 대박이 났는지, 그 성공 요인과 앞으로 우리한테 주는 교훈이 뭔지 이걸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조정문 유튜브에서 또 네이버 TV에서 명강사 명강의 TV를 운영하는 운영자입니다. 나중에 명강사 명강의 TV에 자주 오셔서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감사합니다. 자, 우리 미스트롯이 대박났던 성공 요인과 교훈에 대해서 한번 몇 가지를 짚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정형화된 틀을 벗어났다. 이걸 손꼽아보고 싶습니다. 리듬이 빨라지고 현 트렌드에 맞게끔 구성했던 발상의 전환, 어떻게 보면 역발상, 역주행이라고 하죠. 트롯은 이제 한물 갔다. 어른들이나 부르는 어떤 가요 무대에서나 이렇게 부르는 노래로 살아가던 노래를 미스트롯이 한 단계 끌어올린 게 정말 멋지지 않았을까. 결국은 틀을 내자. 저도 실은 어릴 때 청각장애의 말 더듬이를 앓으면서 어떤 도전, 어떤 틀을 깨지 못했던 나의 어떤 고정관념을 지금은 제가 청각장애나 <laughs> 말 더듬을 이겨내고 전국에 이렇게 명강사 명강의 TV를 하면서 방송 출연도 많이 했는데, 역시 첫 번째는 틀을 깼던 그게 미스트롯 대박나던 이유가 아닐까라는 얘기 해봅니다. 두 번째, 신선한 기획과 아이디어가 엄청 돋보였다는 겁니다. 새로운 방식과 포맷으로 젊은 층도 참여하게끔 만들었던 그 기획력, 답은 가까이 있다. 실은 K-팝 아이돌이 오디션 세대에서 기획한 것들을 이 PD가 이렇게 트로트에 접목시켰다는 것은 정말 좋은 아이디어, 기획력이 돋보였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세 번째, 기존과 색다를 게 없는 프로그램에 성공한 이유는 장르와 주 타깃을 변화했다라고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생기발랄한 젊은 층이 참여하고 또 중년층의 입맛과 욕구에 딱 들어맞았다. 저도 실은 트로트를 이렇게 조금 좋아하긴 했는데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트로트다 이러니까 조금 기분이 안 좋을까요? 근데 젊은 층에서 이렇게 트로트를 부르니까 야, 앞으로 트로트 대한민국에서는 정말 K-팝이나 아이돌보다 더 능수능란하게 성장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네 번째, 젊은 가수들이 트로트를 맛깔나게 부르는 신선함의 감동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진정성 있게 부르는 모습에 감동의 눈물, 또 호소력 짙은 가창력에 저도 정말 매력을 느꼈습니다. 실은 제가 텔레비전을 안 보거든요. 안 봤는데 스마트폰에 인터넷 미스트롯을 한 번 보는 그 순간 매력을 느껴서 제가 끝까지 결승전까지 제가 참여하게 됐습니다. 다섯 번째, 인기, 명성도 중요하지만 끝없는 연습을 통한 자기관리의 그 가수들한테 제가 더 큰 매력을 느꼈다 할까요? 그런 정미의 가수 같은 경우는 아이를 출산하면서까지도 그 어려운 여건을 이겨내고 이렇게 불렀던 그 가수 한 명 한 명이 참 저한테는 아, 맞다. 그 어려움을 이겨낸 사람이 결국은 승자가 아닌가라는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여섯 번째, 전문가들의 심사평도 정말 와닿는 이야기들. 그 피드백이 쉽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잘했던 그 전문가들의 그 하나하나의 피드백이 저한테도 엄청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연한 성공은 없다. 실은 우리 한국의 우리 지금 젊은 층에 보시면 어떻습니까? 노력도 안 하고 또 꿈만 꾸면서 쉽게 얻으려고 하는 그런 시대에, 야, 이번 미스트롯 가수들의 그런 노력했던 그런 모습들이 우연한 성공은 절대 없다라는 이야기 해보고 싶습니다. 신인 가수들의 애환과 스토리, 그런 긴장감, 몰입도도 저한테 엄청나게 도움을 줬습니다. 세상에 가장 큰 라면은 무슨 라면일까요? 바다가 육지라면이죠. 세상에 가장 큰 라면, 바다보다 더 큰 라면이 있답니다. 우리가 함께라면. 이번 우리가 1위부터 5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번에 참여했던 모든 가수들, 또 미스트롯을 이렇게 성장시켰던 그 모든 사람이 있었기에 이런 우승자보다도 더 큰 우리의 대한민국의 미스트롯을 다시 한번 크게 번창시키지 않았을까라는 해봅니다. 아마 내가 알기로는 미스트롯 아니라 미스터 트롯도 곧 나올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그 기대에 못지않게 해줬던 우리 미스터 그 모든 분들한테 감사 느끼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교훈을 갖고 이 프로그램 보셨는지 또 궁금합니다. 다음에 한번 더 뵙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